그 파이님 염보성이랑 많이 친하시죠?
뭐, 예, 친하죠?
네. 네, 염보성이 잘못 막 부정하면서 막 계속 핑계만 대는 그 모습이 딱 지금 파이님한테 보여요.
뭐, 근데 그거는, 네네네.
그러니까 지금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은 염보성 잘 모를 텐데 딱 그 모습.
그거는 이제 다른 BJ분에 대한, 네, 다른 BJ분에 대한 그런 게 아니니까 그럼 그 얘기는 빼주시고요.
파이님 그 무드컵 할 때, 그러니까 잠시만요.
네, 네.
파이님 무드컵 할 때 오른 태먹글 모르는데 안다고 막 우기는 그 모습 있죠.
네.
그 모습이 지금 파이님한테 보인다니까요.
그래요. 그게 어디서 보이나요?
그러니까
어떤 부분에서 보이는지를 말씀해 주세요.
파이님도 지금 머릿속으로 아, 내가 어느 정도 잘못을 했는데 이 정도는 욕먹는 거 좀 아닌 것 같고 또 내가 잘못 안 한 부분 욕먹는 것도 억울하고 이런 마음은 알아요.
네.
근데 어찌 됐든 잘못을 했으면은 일단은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공격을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파이님 잘못이 맞는 거예요.
네.